들리나요?
이게 바로 시그니엘 뷰지.
River view를 보며 호텔 바리스타가 직접 볶은 커피로 맞이하는 아침. 아, 피닉스방님 어서 오고. 지금 제 옆자리에서 트위치 로그인 하셨네요. 괴물지는 아직 자고 있습니다. 아니, 님 안 간 거임 그러는데 어이없네? 아니, 사람들 무슨 나 때문에 이게 안 되는 줄 알아. 아무도 안 옴. 아니, 어이없네 진짜. 이 프레임 씌우려고 하네 또. 아니, 피닉스방님, 내가 괴물지한테 일어나자마자 예약함?
그냥 장난으로 메모장 한 거.
이랬는데 그냥 대답 없음. 그게 뭐냐?
아.
자고 있다. 어? 어? <laughs> 뭐야. 장지환 시옷 비읍 지금 일어남. 그럴 줄 알았어. 난 오늘 어차피 이 사람들 안 올 줄 알고 그냥 일어나자마자 삼겹살 <laughs> 그냥 때려버림. 물개님 예약해? 해놓고 이미 삼겹살 굽고 있었음. 그럼 약속은 왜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일단은 살잖아요. 뭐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겠어요? 우리도 뭔가 삶의 목표를 세우잖아 일단은. 그런 거지. 무건수행 1210. 아, 또 이런 애들 무건수행 깨주는 재미가 있거든요. 아, 드디어 돌아왔구나. 이거지. 분노에서 W색 쌓이는. 좋아? 한 번 더. 뭐지? 정신이 나가버렸나?
오빠 너무 좋아해요 유유.
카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거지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어딜 하는 팟이 뭐야.
선생님 이러다가 뽀삐 롤 접겠어요. 살살해주세요.
안돼 안돼. 말문 열리게 해야돼. 아, 트위치도 왔네. 아. 오, 야, 무빙 뭔데?
학살 중입니다.
와, 뽀삐 무빙 미쳤네? 룰루한테 처음에 Q만 맞췄어도 둘 다 잡았을 것 같다. 대반데? 네 직원이 제일 아픈데? 와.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그 라인이 또. 잠깐만, 직원킹이 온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살다 살다 이렐리아보다 구려 보이는 챔피언은 또 처음 보네요.
이게 본대가 밀려서 그래요. 이 나르가 스플릿 주도권을 잡았는데 본대가 밀리니까 스플릿이 안 돼서 그래요. 그렇게 구린 챔피언? 아닙니다. 야, 타고 가야돼, 가야돼. 아, 씨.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거. 불클이 에반가? 지금?
적은 전설 제압되었습니다.
잡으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전설적입니다.
와, 이게 판정이 왜 맞아. 와, 야, 말도 안 된다. 벽공각 주지 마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르가 이게 좀 구려 보이는 게 이 챔프가 one man carry가 안 돼요. 예전 프로 선수 한 분의 명언이 있잖아요. 나르는 거품이다. 그게 왜 거품이냐? 그렇게 안 좋진 않아. 근데 one man carry가 안 돼. 4용을 주고 바론을 치자고? 그냥 바로 용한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야, 이거 잘라! 방금 레알 잘랐어야 되는 자리인데, 아.
이거는 내 템 선택 미스인 것 같기도 하다. 우리 팀 본대가 너무 밀려서 스플릿이 안 되는데 칠흑의 양날도끼 이거 2코어로 간 거. 스테락을 2코어로 가고 칠흑을 3코어로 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더럽게 세네. 없네 손?
드라는 안 좋은 선택인가요, 선생님?
잠깐만. 르블랑 매자이 찢은 거 굉장히 의미있고. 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쏘리. 살 사람은 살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파 보랑 나르하면 사이드 박살낸다던데 별로인가요?
템 뭐가지? 아, 이거다. 르블랑은 배제해야 돼. 모두 다 챙길 순 없는 거라서. 후, 범호사 가보자고. 잠깐만, 나 분노 좀, 분노 좀. 오케이. 우린 남이니까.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아, 팔 아깝나? 아, 근데 이게 몸이 반응해서 어쩔 수가 없음. 저거 못 잡으면 오히려 더 사고야.
선수.
Bottom 다 달리자, 얘들아. 달려야 돼. 빨리 달려야 돼. 이거 속도전이야. 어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맵리 못했어. 쏘리. 찍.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검은사 이상인 장로 영을 하면 돼, 얘들아. 어? 이건 타줘야 돼. 야야, 직원킹, 직원킹!
파카 채팅창 보고 이제 좀 똑같네. 크크 세팅 좀 기대된다.
트위치 있거든? 나 트위치 나올 때까지 궁 안 씀! 끌어오고? 후.
이게 다 캐리가 아니면 뭐냐. 손인욱 손인노.
캐리!
나를 원맨 캐리 안 된다. 논파.
나르라는 챔프는 one man carry가 안됩니다. 구조적으로. 나 빼고. 실력 그래프? 내가 1등일 듯?
이 냄새에 그 꼭 갈 뻔.
태양이 뜨거운지 꼭 만져봐야 하나? 캐리! 12맥스식 그 빅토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12맥스식 그 여는 빅토르를 이해 못했거든요? 이게 한번 이해해보려고요, 이번 판에. 그리고 그거 생각나네. 제가 12맥스님 방송 이제 일명 맥모닝이라죠? 일명 <laughs> 맥모닝이라는 걸 자주 보는데 거기에 이제 토토를 한단 말이에요. 진짜 모든 분석을 다 끝내고 top 정글 2대2 이거 12맥스님 쪽이 무조건 이긴다 하고 강하게 <laughs> 배팅했는데 <laughs> 1000레벨에 저기 나와봐. 그래서 다 잃어버린. <laughs> 포인트 다 잃어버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샤코 대리딜교 너무 좋구요.
좋아.
아니 왜 decoy 안해 샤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반대? 아니 진짜 야 이거 왜 decoy 왜 안 한 거야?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해가, 아 뭐야.
선생님 디코이가 아니라 디식인데요.
야, 이거 언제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라인 어지럽네. 와, 이게, 아니 이게 왜 닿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급이라도 듣지 않았는데 연은 팔고 팔목 보호대 가시죠.
그 마인드가 잘못된 거야. 팔목 보호대는 언제 강하냐면은 반반 도르일 때 좋은 거야. 이럴 때는 오히려 연운이 더 좋아요.
당했습니다.
연운 빅토르는 라인전 어차피 지니깐 후반을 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그건 아는데 이거 진짜 샤코가 선을 넘은 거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게 어떻게 비유하면 되냐면 미드 박는 거보다 더 나쁜 거임 저게.
사람은 사자를 이길 수 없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진짜 에바네. <laughs> 야, 쓰레쉬야, 나 4렙 렌가 7렙인데 이게 되겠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찾던 공포 게임이 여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장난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오! 너무 달고. 근데 연운을 가니까 스킬을 난사해도 돼서 좋아. 저는 원래 마나 관리를 되게 빡빡하게 하는 편인데 이거 좀 히트인데? <laughs> 와, 씨.
이렇게 망한 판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렌가 개재밌겠다.
유튜브에 안 올라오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망한 판도 유튜브 올라가요. 근데 망한 판에는 보통 제가 못 올라가지 말라고 그냥 말을 안 해버려요. 포탑골드 내가 먹어도 될까? 봐요. 162. 보통 사람이라면은 죽기 싫어서 사려. 근데 그거는 틀린 판단임. 이미 죽은 거? 그냥 160골드 먹고 죽는 게 나음. 심지어 320원을 먹었지요.
곧 숟가락 랭가한테 1초 컷 당하고 죽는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렌가 노궁? 이게 왜 의미 있는 플레이냐. 어차피 너덜너덜해진 빅토르? 여기서 5death 더해도 돼요. 근데 지금 5kill인 르블랑, 만약에 렌가가 궁을 써서 우리 르블랑을 컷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지는 거거든, 이 게임이라는 게. 렌가 개인적인 느낌으로 집 갔어요. 왜 why?
두 개 나처럼 약속에 해주실 건가요?
굶주린 히드라가 뽑고 싶거든, 인간의 심리상. 그러면은 라인을 한 번 더 먹을 수가 있죠. 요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근거 있는 추측. 그리고 이런 것도 그냥 궁 때려.
제 스낵시 빅토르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도 쿨은 돈다.
되었습니다.
나이스! 자, 이러면은 top이 안전하다는 거죠. 그럼 top으로 가요. 이게 진짜 구질구질하지만 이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팀 공동의 목표인 승리를 위해서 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시 한번 잡아주고, 여기서 고열 한번 빨아주고.
그리고 렌즈로 딱 바꿔서 시야 장악에 도움을 주고, 어차피 노란 와드 들고 있어도 그래도 죽어 어차피. 이쯤에서 우리 원딜 뒤 한번 봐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바로 쓸걸.
템이면 그리 알았네.
잠깐만. 아니 그 챔프가 좀 센데 우리? 이런 거 텔 아끼지 마. 여기서 죽어도 돼요. 왜 why? 어차피 내가 안 죽으면은 우리 3이라가 죽거든. 나이스. 이건 진짜 최고의 시나리오예요. 다음 템 뭐가지? 딱 알았다. 이걸 일단 가요. 왜 why? 내가 지금 우리 팀 최하층에 있으니까. 아니 잠깐만, 우리 팀 위치에 가장 위에 있는 브라만인 3이라도 갔네 이거를? 내가 너무 늦게 가버린 건가? 괜찮아. 범호사만 아니면 돼 얘들아. 범호사에서 한번 터트려보자.
했습니다.
자, 이게 의미 없이 죽은 것 같지만 우리 3이라가 이 3인갱을 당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지휘관의 깃발이 사기였네.
그러면은 아 진짜 이게 선녀구나. 173 빅토르가 죽는 게 선녀구나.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에서 드리블해서 이득 봐버렸죠?
해먹으면
샤코 박스에 텔 안 타는 판단 기가 막혀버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매치 누구한테 죽을지 맞추면 만원.
3이라 무조건 보여주나 설마?
사족이 쓰레기에 정석을 보는 것 같네요.
아, 까비. 근데 님들 살짝 보이지 않아요? 뭐라 해야 될까, 이 역전의 실?
그래도 낭머크도 장고 이만 먹는 게 사기.
무조건 3이라만 지켜 얘들아. 그렇지! 옆에서 요네 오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샤코는 죽어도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천사 on. 후, 염벼. 힐! 아, 나는 이렇게 죽을 때 항상 우리 원딜이 힐이 있나 없나 보는 이 내 자신이 너무나도 밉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능. 나 레벨 낮아서 빨리 나와.
솔직히 라인전 이후 데스는 다 맛있는 데스네요.
라인전도 사실 샤코가
다음 데스 누구한테 꼴찌 맞추면.
아니다. 이런 말 안 할게요. 후. 보모사 가보자 가보자.
우 너무 근데 정말 멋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판 이기면 망한 빅토르에게 치킨 돌리게 한 파카의 캐리인가요?
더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triple kill.
뒤지면 정글 탓이네요.
돼지드래곤 영호님 괜찮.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 샤코 죽은 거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보자 3이라 그 챔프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괜찮.
패배.
넥서스 터진 거일 뿐임.
Open sky over the sirens.
실력 그래프?
This is a dream, getting the royal scar, holding a diamond blade.
순방. 피닉스방님도 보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늦으셔가지고, 심지어 이제 기상 악화로. 얼마나 먹었냐고요? 아니 근데 물개님은 별로 안 먹었어요. 물개님은 자꾸 남김. 난 다 먹었거든요? 둘이 <laughs> 갔는데 100 나왔습니다. 제가 예약 선금 때려서 내가 내야 되는 억지 상황이었는데 물개님이 반 잘라줬어요. 아 근데 제가 원래 다 낼라 했는데 물개님도 살짝 그거지, 도선생님 느낌으로 니가? 살짝 이런 느낌인 거죠. 아니 진짜 이번에는 제가 낼라 했어요. 왜냐면 대게도 한번 얻어먹었고 이미 예약 선금을 때려서 계좌 이체해달라 하기는 너무 쪽팔리잖아. 아니 그리고 좀 방송 재미상 괴물지 사줘 이러는 거지, 나한테도 순정이 있다? 도선생님? 아 진짜 어이없네 이 사람들. 도선생님 앞에선 그 누구든 반드시 상대적 거지가 된다고. 내 재산의 1%를 가진 자만 카드를 꺼내라. 그러자 그 누구도 지갑을 꺼낼 수 없었다.
농담입니다. 농담임. 그냥 상상해본 거임. 찐따 망상. 그러자 김찬호가 조용히 신한카드를 꺼냈다. 지갑을. 잠시만. 자. 하지만 5분이 지나자 다시 찐따망상이 역시 재밌죠, 님들.